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하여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 볼게요. 6과 4의 최소 공배수는 2, 3은 6, 2, 2는 4에서 최소 공배수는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 그럼 2 곱하기 3 곱하기 2는요, 12가 되는 거야. 그럼 공통분모가 12가 될 수 있어요. 그럼 6이 12가 되려면 2를 곱해야 되지? 그럼 분자에도 곱하면 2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4가 12가 되려면 3을 곱해야 돼. 그럼 분자에도 곱하면 3이 되는 거야. 그럼 12분의 2 더하기 3은 5가 될 수 있어. 5번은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7로 나눌 수 있어. 7, 2, 14, 7, 1은 7에서 곱하면 분모가 14가 되는 거야. 앞에 있는 자연수는 그대로 써주면 돼. 14가 그대로 14니까 분자도 그대로 7이 14가 되려면 2를 곱해야 되지. 그러면 분자가 10이 되는 거야. 그럼 분수를 더해보면 가분수가 되잖아. 이런 경우에는 자연수끼리 더한 다음에 분리를 해줘야 돼. 그럼 14분의 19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1과 14분의 5가 돼. 그럼 자연수끼리 더하면 4와 14분의 5가 되는 거야. 정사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정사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정사각형 안에 있는 이 면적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구하는 거야. 이 면적의 크기를 구하려면 기준이 되는 넓이가 필요해. 그 기준이 되는 넓이를 단위 넓이라고 하고요. 이 단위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이야. 자, 그럼 단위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1cm니까 1cm 곱하기 1cm는 1제곱센티미터가 단위 넓이의 크기가 되는 거고요. 그럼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단위 넓이가 몇 개가 있는지 세어주는 거야. 자, 그럼 그 개수를 세어보면 가로에 3개씩 3줄만큼 있으니까 3 곱하기 3에서 9가 단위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럼 단위는 9제곱센티미터가 될 수 있어. 자, 그래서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 한 변의 길이와 한 변의 길이를 곱했을 때 그 넓이를 구할 수 있어서 정사각형의 넓이 공식은 한 변 곱하기 한 변이 되는 거야. 지금까지 한 공식 정리해 볼게요. 정사각형의 둘레는 한 변 곱하기 4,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 곱하기 한 변이야.